자, 이니들 안녕하십니까. 인형맨의 친구 권이요. 오늘은요, 이니들 제가요 이 유튜브 채널 아트 만드는 방법을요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와, 이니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요 제가요 유튜브 썸네일 쉽게 만드는 방법을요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요 이니들 제가요 유튜브 쉽게 채널 아트 만드는 방법을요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예, 일단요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난번처럼요. 일단 하나는요 지난번에 썼던 CAVA이고요. 또 하나는요 이들 멸치입니다. 멸치로 왜 썸네일 만든 멸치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일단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일단 CAV 여기로 한번 먼저 들어갈게요, 이들. 와우, 이들 보면 채널 아트가 이렇게 있죠. 소셜 들어가면요, 이들 게시물 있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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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요. 인트로도 있고, 이들 이렇게 채널 아트가 있을 거예요. 채널 아트 좀 찾을게요, 이들. 여기 있네요, 이들. 검색하면 됩니다, 이들. 채널 아트. 자, 이들 여기 있습니다. 일단요 만드는 방법은요, 첫 번째 자기가 원하는 거는요 선택해줍니다. 자, 저는요 이걸로 할게요. 저는 게임을 좋아하니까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들 두 번째, 그 다음에 일단요 이걸 일단 지워줍니다. 자기가 원하는 걸 꾸며줘야 돼요, 이들. 자, 이제 일단요 지난번처럼요 일단 이걸 지워주고요. 자, 이제 배경 색깔도 일단 바꿔줍니다, 이들. 저는요 이게 좋겠어요. 파랑 이걸로 할게요, 이들. 그 다음에 이제 저는요 여기다가 자막에다가 인형맨의 친구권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엔요 요소를 저는 게임으로 할게요, 이들. 게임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들. 자, 이들 그리고 저는요 리뷰까지 한번 여기다 추가해 볼게요, 이들. 리뷰. 자, 이들 리뷰라고 추가되면요. 자, 이들 그 다음엔요 자막으로 게임 리뷰라고 써. 아예 자막 말고요 영상 올린 날까지 한번 써볼게요.
영상 올리는 날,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쓴다면요, 인연들도요, 인연들은 영상 올리는 날요, 인연들 마음대로 쓰세요, 언니들. 그 다음에요, 저는 여기다 일단 위치 둘게요. 자, 인연들 좀 멋있어져갔죠? 자, 인연들, 그 다음엔요, 구독, 좋아요를 일단 인연들 전 요소에 추가할게요. 구독, 좋아요. 자, 구독은 인연들 이걸로 할게요. 구독, 구독이 인연들, 구독 색깔 있는데 빨간 색깔 할게요. 구독 버튼 있는데 여기에다가 둘게요, 얘들. 좋아요. 자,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근데 저장하는 방법은요, 일단 멸치, 일단 이제 여기 있을 거예요. 여기 그 저장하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coughs> 저장은 얘들 이걸 눌러줍니다, 얘들. 이걸 눌러주면 돼요, 얘들. 그 다음에요, 이미지 저장. <coughs> 이미지 저장을 일단 있는데 눌러줍니다. 저장을 누르면요, 짜라랄람 이렇게 있는데 완성이 됩니다. 자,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참 쉽죠? 자, 이제 그 다음에는요, 멸치에서 쓰는 방법입니다. 멸치 쓰는 방법이에요, 이들. <coughs> 이들 일단 멸치라고 일단 여기 검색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 채널 아트 일단 골라야겠죠, 이들. 채널 아트 여기 찾으면 됩니다, 이들. 자, 이들 그 다음에 저는요, 똑같이 이네들 원하는 걸 일단 하나 선택해 줍니다, 이네들. 자, 이네들은요, 이게 좋아하나요? 일단 전 이게 좀 마음에 드네요. 자, 이네들 그 다음에는요, 새로 만들기를 눌러주십니다. 자, 이네들 여기 있나? 자, 이네들 이렇게 하면요, 저장 완료하면요, 이게 됩니다, 이네들. 참 쉽죠, 이네들? 이네들 이제 끝낼게요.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요, 이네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신다면요, 이네들 저는 다음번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네들 그리고요, 이네들도 이거 채널 아트 한번 만들어서 적용해보세요. 안녕.